어, 새론 씨와 스킨십은 이렇게 크게 막 생각해 보진 않았는데, 어, 뭐 감독님 마음이시겠지만, 네, 적당한 수위가 가장 좋지 않을까요? 네. 그리고 청소년 드라마이기 때문에, 네, 요즘 청소년들이 어떤 스킨십을 하는지 저 또한 잘 모르고 있어서, 어, 네, <laughs> 적당한 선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애정 수위는 아 이게 참, 아 이거 저야 좋죠, 많이 나가면. 근데 새론 씨께서 저를 오징어로 보시니까 많이 걱정이 돼가지고 저는 어, 아홉 살 차이의 스킨십이라 뽀뽀 가볍게 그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